건축전기설비기술사 전원설비 및 접지설비입니다. 아시다시피 이 책을 보시면은 책이 그 문제 배열되어 있죠. 챕터 일부터 챕터 오까지 되어 있습니다. 챕터 일은 수변전 설비 기본 계획에서 열여덟 개 되어 있고, 그 중에서 중점적인 것은 삼 번하고 아, 사 번부터 십 번까지죠. 그 다음에 챕터 이에서는 수변전 기기에서는 즉시 변압기, 차단기, 에스씨, 에스씨가 전력 콘덴서, 파워 퓨즈, 아, 변성기, 피뢰기로 되어 있죠. 그죠? 아, 그 다음에 보호개전에서는 보호개전기 종류가 뭐냐, 그럼 보호개전 방식이 뭐냐 하는 거죠. 그럼 고장전류는 주로 이제 계산 문제 위주로 되어 있죠. 그죠? 그 다음에 접지 설비는, 아, 저, 여러 가지 이제 내선 규정뿐만 아니고 요즘 통합 접지라든지 뭐 그런 내용도 예, 상당히 좀, 어, 장황하게 실려 있죠. 그죠? 근데 통상적으로 보면은, 어, 전원 설비란 것에서, 어, 전원이란 것은 따져보면 건축 전기 설비에서 전원이란 것은 변압기에 수전 받아가지고 하는 것을 전원 설비를 합니다만, 아, 다른 쪽 분야에서는 이게 원칙적으로 제가 판단하기로는, 어, 발송 쪽에서는 이 발전기를 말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조금 다른 개념이죠. 그죠? 음, 다른 개념이지만 건축전기는 발전 설비보다는 이제 변압기 위주의 설비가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러려면은, 어, 설비를 구성하려면 그 기본 계획을 잘 해야 된다. 기본 계획을 잘 하려면 어떠, 어떻게 하느냐. 그에 대한 막, 어, 컨셉을 갖고, 일단 그 컨셉부터 먼저 갖고, 그 이제 설비 기기를 여기에다가 구성을 하는 거죠. 그죠? 그러기 위해서는 변압기라든지 차단기라든지 에스씨라든지 파워퓨즈라든지 뭐 변성기라든지 피뢰기를 알아야 되는데, 에스씨가, 에스씨가 뭔지 모르죠. 그죠? 아, static 콘덴서, 전력용 콘덴서. 콘덴서. 전력용 콘덴서가 주로 어떻게 되어 있죠? 병렬, 병렬 콘덴서. 또는 현장에서는 뭐 shunt capacitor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죠? 병렬되어 있습니다. 그죠? 이거는 파워 퓨즈, 어, 피뢰기. 피뢰기는 제 그 삼 건인가 사 건인가 그거도 표시되어 있죠. 그죠? 어, 어떤 비례 설비 다 포함되어 있죠. 자, 그래서, 어, 이번 강의는 이런 큰 범주를 갖고 설명을 하겠지만, 어, 이 시간은 막 기본 계획에 대해서 쭉 한번 보죠. 그죠? 기본 계획에서, 어, 중점적으로 설명할 것은 사 번에서 십 번까지다. 그래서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찍어라! 그거 한다면은 몇 번이다? 육. 변전설비 시스템의 선정 그 내용이 굉장히 장황하게 됐지만 그걸 정확히 알아야만 된다. 그래서 이 공부하는 방법 뭐냐? 공부하는 방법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이거는 여러 번 보는 수밖에 없어요. 여러 번 봐라.
한번 자기가 쫙 정리하고, 정리한 데만 그냥 계속 이게, 어, 이렇게 기법을 갖고 하면 안 되니까 한번 정리하고 여러 번 봐요. 계속 반복. 자기 한 것을 봐요. 자기 제 설명을 듣고 자기가 한번 계속 써보고 이렇게 보완을 자꾸 하면서 여러 번 봐야 된다. 이거 제가 보기에는 매일 봐야 된다. 문제냐. 적어도 한 막 십 회 이상은 보라. 자기 기록한 거. 자기 기록본. 잘 됐든 못 됐든 간에 자기 기록하는 게 좋아요. 그죠? 그래, 기는 쓰는 연습도 돼야 되니까. 제 강의를 듣고. 그러면 의문사항이 나올 겁니다. 야, 이거 뭐, 이거 조금 뭐야, 이 변압기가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뭐 어떻게 하면 변압기도 보고. 어머, 아, 여기 차단기가 어떤 게 있을까? 이거 차단기도 보고. 보호 계정이 어떻게 있을까? 보호 계정이 보고. 그렇다, 이죠. 왜 그러냐면은, 자, 이게 소변 계획을 하다 보면은, 이게 이제 건축전기의 어떤 한계를 볼 수 있어요. 어, 큰 규모에 하는 것은 발송배전 기술사가 하는, 하는 수밖에 없어. 응? 그 뭐, 조류 해석이라든지 그런 거죠. 프로그램 해석을 해야 되고, 뭐, 철도를 세워야 되는 걸 발송배전 기술 하는데, 설계도 그죠? 감지도 그렇죠. 그죠? 건축기는 주로 이제 그 일호사급의 대규모의 이하에 하는 거죠. 공장을 한다든지, 뭐, 뭐, 이렇게 뭐, 테크노마트라든지 큰 이렇게 빌딩 같은 거 있죠. 그 설계도 이제 주로 이제, 이제 그 발송배전께서 이, 이렇게 일호사 쪽에는 하고 나머지 걸 또 건축이 하고 이렇게 합니다만 같이 할 수도 있지만 대부분 다 그렇게 이렇게, 어, 일호사 이하에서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걸 내용을, 어, 조금 이만 이천구백 하는 게 스코프이 굉장히 좀 제가 보기에는 좀 작아요. 작기 때문에, 어, 나중에 이렇게, 어, 저쪽, 어, 도움을 많이 얻기도 하죠. 그죠? 그래서, 그 다음에 이 건축이란 것에 한정만 돼 있기 때문에 조금, 어, 그래요. 이게 이제 전기란 것이 보면은, 이게 뭐냐면은, 플랜트, 응? 플랜트가 있고, 이렇게 아키텍처 건축에 있죠. 그죠? 물론 건축적인데, 실제적으로는 이 플랜트가 엄청 크기 때문에 말이죠. 이게 왜냐면은, 이 경기가 안 좋으면은 이쪽 분야에 이게 상당히 문제가 있죠. 그러면 이쪽 분야를 살리기 하죠. 그죠? 뭐 공장을 크게 짓는다 라고 했을 때 이쪽 분야가 상당히 괜찮을 수 있죠. 어, 실제로 이걸 좀 맛을 봐야 됩니다. 설계도 하고 감지도 해봐야 됩니다. 여기는 일호사라든지 그냥 각종 공장동이 여러 동이 있을 거면 거기에 대한 건축에 대한 이야기가 참 다 들어가죠. 그죠? 상당히 큰 범주죠. 그죠? 이, 이거는. 이거는 조금, 요 부분만 이게 범위가 짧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조금 이게 교재 내용보다 어떤 거는 조금, 어, 확장시킬 수도 있는데, 어, 그 부분에서는 좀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그래서 이제, 자, 본론 넘어갑시다. 자, 보면은 몇 페이지죠? 어, 사 페이지, 그죠?
사 페이지에 문제 일 번. 건축물의 수전 방식이 뭐냐? 수전 방식과 항상 문제를 볼 때는 어디서 잘라야 될지를 생각하셔야 된다. 그래야 배열하기 좋다, 쓰기 좋다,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아, 이거는 다 뭐 개요, 개요는 교재를 참고하시고, 뭐 개는 뻔하죠, 그죠? 그래서 뭐 회선수라든지 뭐 변전 정설 여부라든지 뭐 신뢰도 뭐 이런 것을 뭐 도입주에 대해서 언급을 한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어, 고려사항, 이게 뭐죠? 이게 수전 방식이라는 얘기죠. 이거 고려사항이 계속적인 고려사항, 무슨 고려사항, 뭘 고려사항 하는데 뭐에 대한 고려사항이 잘 알아야 이게 시험장에 가서 아, 쓸 수 있겠죠, 그죠? 왜냐면 헷갈린단 말이죠. 실제로 수전 방식 선정시 고려사항. 이거 뭐 책에서는 화려하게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그거 할 필요 없어요. 그죠? 그러면 시간도 많이 걸려. 그 뭐 그냥 필요 없다. 그냥 일, 이, 삼, 사, 땡. 그죠? 건물의 용도, 그 다음에 전원 공급 신뢰도, 그 다음 세 번째, 예비 전원 있다 없다. 그 다음에 경제성. 항상 경제성은 대부분 다 뒤에 들어가죠. 돈하고 관련되어 있겠네, 장래성. 그래서 이 수전 방식 선정시 고려사항 있겠네. 다른 변압기 선정시 고려사항, 무슨 고려사항, 또 뭐 간선 고려사항, 그 고려사항이 자꾸 나온단 말이죠. 그래서 이 고려사항을 어디다가 조그만 노트에다가 이렇게 하나 메모를 해놓은 것도 서로 고려사항의 모집 이렇게. 제가 옛날에 공부할 때 하도 고려사항이 많아가지고 고려사항 모음집 이렇게 해놨어요. 손을 썼어요. 일. 수전 방식 고려사항. 이. 시스템의 선정에서 고려사항, 뭐 변압기 선정의 고려사항, 무슨 고려사항 쭉 요새는 페이지마다, 그죠? 한 페이지로 이렇게 축약을 해놨습니다만 그런 식으로 하는 것도 필요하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는 수전 방식에 대한 물었으니까 수전 방식 선정 고려사항, 그, 그죠? 건축물 용도라든지 뭐 전기, 전력 공급 신뢰도라든지 예비 있나 없나, 경제에서 돈하고 관련된다. 항상 돈은 거의 마지막에 있더라. 그런 개념이죠. 그래서 이거 할 때는 이게 또 뭐 해야 된다 하는 것을 봅시다. 그래서 전년 이렇게 어, 머리글로 잘 써야 돼. 전, 그죠? 아, 건, 건전, 건전하다. 예? 예경. 뭐, 이렇게. 이렇게 되죠, 그죠? 이런 거 머리글 하나 써놔라 말이죠. 머리글 많아지면 헷갈리니까 그래도, 어, 이거 색깔이 뭐다? 이거 노란 거네. 그래서 이런 머리글 쓸 때는 이렇게 사람의 시감도 시각적인 그 자극을 좀 이렇게 강제적이라도 나기 위해서는 색깔펜, 색깔펜으로. 요거는 이제 물론 이게 배경이, 에, 빨간 게 잘 안 나와서 하는데, 여러분 쓸 때는 빨간 거 하다 보면 자주색을 한다든지 그런 게 있잖아요. 이거 다 요 정도 펜을 가지고 색깔 펜을 그렇게 하세요. 그게 훨씬 더 시각적인 것이 빨가요. 아시겠죠? 이거 하나 기법을 쓰겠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가 뭘까요? 세 번째에서 수전 방식의 분류 봅시다. 무엇이 분류다. 이 표 보시죠. 이거 언제 다 그리냐? 고쳐보자. 이거 뭐, 여기는 편하겠지만, 그죠? 보기는 좋겠지만, 별별 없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 저는 과감하게, 어, 조금 수정분도 있습니다. 일. 이게 뭐냐, 어, 조합을 할 거. 이렇게 고치세요. 그리고 이제 세월이 바뀌었으니까, 아, 한전 공급 약간 같은 게 변했어요. 어, 이건 좀 오래됐기 때문에, 아, 이게 이제 한, 몇 년, 한 오 년 전이죠. 그죠? 음, 그렇기 때문에 조금 변했어요. 그 사이에 자꾸 이제 수용과 편익 위주로 이게, 아, 아, 전기사업자가 이제 바꿉니다. 그래서 항상 설계를 할 때는, 어, 그 시점에 공급 약간에 어떤 약간이 되어 있는지, 어, 그런 것도 그 인터넷 통하고 한전에서 그, 저 자료를 어, 무료 주니까 그걸 공급 약관을 보고 그걸 해야 됩니다. 예? 그걸 안 하고 막발 하면 나중에 큰 고 다시죠. 자, 그래서 이백이십에서 삼백팔십 케이브이고 이백이십에서 아, 삼백팔십 볼트죠. 볼트로 하는 것은 몇 킬로다? 아, 모르겠네, 이거. 그 다음에, 이만 이천구백 특고압을 하는 거, 특고압을 하는데 요건 이만 이천구백이다. 모르겠네, 이거. 그 다음에 특고압에서 이어서 하는 거, 모르겠네. 자, 네 번째에 특고압에, 막, 일수소화, 어, 삼, 삼십사만 오천 케이브이, 이것도 모르겠네. 다 알죠? 자, 이거 봅시다. 이백이십 볼트에 삼백팔십 볼트 하는 것은 몇 킬로? 천? 그 다음에 이만 이천구백까지에 있는 것이 책에, 책 무시해버리세요. 그 사이에 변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다? 아이, 다리가 아프네. 해갖고 사. 아, 사만 미만이에요, 미만. 그죠? 예? 그러니까 삼만 구천구백구십구 킬로까지는 이만 이천구백으로 공급할 수 있다. 어, 뭐냐? 이만인데? 아니다. 이건 한 회선당, 일 회선당, 이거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이만까지, 이만, 이렇게 두 회선을 받을 수 있다. 그죠? 어? 우리, 우리 학교는 아니던데요? 라고 했어요. 그 군의 변전소가 있는 게 있어요. 군의 변전소를 지어가지고 한전에 이렇게, 어, 무상 제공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한전하고 잘 협약이 되어 있어요. 협약이 되어 있어서 사만이 넘어도 할 수가 있어요. 사만이 넘어도 할 수 있다. 제가 이제 현직에 있을 때 연세대학교에 오만 삼천까지 공급해준 그 사람으로서 잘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일호사. 일호사는 이렇게, 어, 사백 메가, 그죠? 어, 사백 메가까지, 까지, 까지예요. 요건 초과, 이제 사백 메가와트, 뭐, 초과. 아, 여기서부터 사백 이상이죠, 그죠? 요 미만. 자, 책을 볼 때에, 자, 이게, 어, 이백이십, 삼백팔십, 여러분들이 삼 페이지 자세히 보면은, 아, 사 페이지, 그죠? 이 케이블에 되어 있어요. 이거 아닙니다. 이 책에서 오류가 날 수도 있는 문제가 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그래서 잘 보라. 자, 왜 그걸 강조하냐면은, 다 쓰고 나서 기호를 틀려서 떨어진단 말이에요. 오십구 점 팔 맨날 그 사람은 기호가 틀렸단 말이에요. 천 쓸 거 백을 쓴다든지, 이런 거, 단위라든지, 뭐 수치가 조금 틀려갖고 짝짝 껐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전기는 그 단위에서 메타 쓸 걸 마이크로 메타 쓴다든지, 또 밀리 암페어 쓸 걸 갖다 암페어 쓴다든지, 천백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그런 굉장히 큰 문제란 말이죠. 그래서 항상 쓰고 나서도 이렇게 다시 보면 분명히 오류가 나온다. 그런 데서 맨날 해도 안 되는데, 그거는 뭐냐, 의식의 생략이, 사람이 좀 문제가 있다. 문제라는 것보다도 잘 안 바뀐단 말이죠. 그죠? 실제로, 그죠? 그래서 반드시 다시 다 쓰고 나서 다시 리뷰를 하면서 순식간에 리뷰할 수 있으니까 그걸 수정을 해야 됩니다. 아니면은 그래 안 하도록, 어, 미리 쓸 때 좀 조심스럽게 써야 돼. 꼼꼼하게 이렇게 해야 되죠. 항상. 그 책을 볼 때도 그런 오류가 뭐있냐 하는 것을 봐야 된단 말이죠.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죠? 그거 실수를 안 해야 된다. 실수를 안 하면. 그죠? 그죠? 어, 우리 그 공장이 잘 돼갖고요. 뭐, 한 오십만 킬로를 받아야 되는데, 즉, 오백 메가와트 받아야 어떻게 할 것인가? 이 골치 아프죠? 그 오백 메가와트 하는데 한전에 보니까 기준기는 삼소를 해야 되는데, 이 골치 아프네요. 한전에는 뭐, 이 규정이 되어 있고. 야, 이거 어쩌냐? 어? 공장장이 말했습니다. 이제 상관한 사람이 이제 해당하는 분들이. 야, 이걸 어떻게 해야 되면, 그 삼소를 하게 되면 이게 뭘, 새로 변전해야 되고, 이게, 어, 우리가 뭐, 물건 만들 지장이 많을 건데, 빨리 해야 되는데, 이 급하다, 야, 수준을 많이 들어오고, 그러면은 한전 측하고 협의하세요. 협의를 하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사백 메가와트 초과하는 경우에는, 어, 고객에 대하여 한전에서 공급할 능력이 있느냐? 한전 티엘에서, 또 변전소에서 막 이렇게 안전 변전소 공급 능력이 있냐? 또 보급조가 여러 가지 문제가 없느냐? 없을 경우에는 일어서도 공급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한전에 정보를 제공을 요청하고, 어, 이렇게, 어, 서로 이렇게 소통을 해서, 뭐, 그러면 훨씬 편하잖아요. 그죠? 훨씬 편하고 돈도 작게 들겠죠. 그죠? 공사도 빠르고.
이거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거. 이런 거 사만이라든지 이런 거. 큰 돈이 왔다 하면 일, 이십억이 아니고 막 백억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막 이렇게 오만 삼천이다. 제 경험에서는 오만 삼천오십삼 메가와트를 일호사 아닌 그 이만 이천구백으로 공급을 해준 경험이 있는데, 이게서 이제 이게 전력구에 들어가는 케이블은 에프알씨엔씨오더블유 케이블인데 그걸 안 쓰고, 아, 그걸 쓰고, 어, 그걸 이제 삼백이십오로 써도 되는데, 막 이렇게 막 사백이라든지 뭐 육백으로 이렇게 바꾸는 것도 있더라고. 케이블을 육백 스퀘어로. 전력구에, 전력구에 육백 스퀘어 쓰는 데는 없어요. 물론 짧은 건 있겠죠. 육백 쓰고 왜 안 쓰냐. 삼백이십오 쓰면 되겠죠. 삼백이십오 쓰면 전력구는 이렇게 공간이 비어서 이렇게, 어, 열이 나도 이렇게 발산이 잘 되죠. 그죠? 근데 이제 이래 보니까, 아, 삼백이십 바꿔라 해갖고 그 자리에서 그냥 십구 기 그냥, 어, 어, 세이브를 시켰어요. 그래서 이만 이천구백을 일호선, 원래는 기중에는 사, 사십 메가와트 초과할 때는 일호사 해야 되는데 한참 논의를 했어요. 그래서 요거 보니까, 어, 어떤 군에, 어, 거기 들어있었어요. 변전소가 들어있다는 얘기죠. 지하에. 그래서 이제 한전에 제공해 줬기 때문에 막 잘 풀자 해갖고 만 삼천으로, 어, 일호사 없이 했습니다. 그건 엄청 돈이, 그죠? 몇십억이 왔다 갔다. 그죠? 그럼 백억 이하로 아마 이 saving 이렇게 한 기억이 납니다. 자, 자, 그런 뭐, 이제 경험을 이야기했고, 그 다음에 두 번째에, 어, 수전 방식, 어, 회선수. 회선수에 따른 분류가 있어요. 분류. 자, 그래서 이제 표가 다 있는데, 이 표를 실제 그걸 하겠습니까? 천만에 말해서 이거 못합니다. 물론, 젊은 분들은 빨리, 빨리 하는 분은 자러갈 때 하겠죠. 이걸 이대로 하면 안 돼. 그냥 풀자. 풀라. 아, 이거 이 표 일회손. 일회손. 일회손에서, 어, 일, 경제성. 일, 어쩌고 저쩌고, 신뢰성. 뭐, 전체에 비해서, 전체에서 뭐, 오, 등이다, 오 위. 그럼 특징. 이거 괜찮아요. 그럼, 아니, 뭐, 이거 뭐, 이거 필요 없다. 이거 찾아보자. 그냥, 이거 어떻게 할 건가. 경제성 및, 그죠? 뭐, 신뢰성. 경제성은 일이고, 일이고, 이게 뭐, 신뢰성은 뭐, 오이다. 이렇게 한다든지. 그 다음에 이렇게 뭐, 특징, 간단하게, 뭐, 기여, 니은, 그죠? 아니, 간단하잖아요. 뭐, 하나씩 쭉 가는데 별거 없잖아요. 적용 대비 가능성이 있다. 그 다음에, 어, 기능성, 어, 적용 대비 없다. 그죠? 대비가 없다. 그 다음에 개통도.
하나 그리시면 되고요. 간단하게 이렇게 그리면, 그죠? 어, 이렇게 차단기 해가지고 이렇게 쭉 나오고, 그죠? 이러면 되죠, 그죠? 어, 그런 식으로 다 풀었네, 그죠? 그러면 어이 됩니다. 왜냐면, 이 표를 한다는 건 누구 좋다 합니다만, 표를 너무 해야 되면은, 쓰는 입장을 생각, 자신의 생각 입장을 생각하면은, 하나가 빼먹으면은 강박관념을 갖고 있어요, 사람들이. 야, 찜찜한데 빼먹는데 다음 시간에도 빡빡하는데 머리가 잘 안 돌았네. 그래서, 아, 눈 복잡한 것은 저는 풀라합니다. 과감히 풀라합니다. 풀고, 좀 간단한 것은 표로 해도 상관없다. 그죠? 그 다음에, 그런 식으로 쭉 정리하면 되겠죠. 그죠? 아, 정리하고 암기를 하세요. 이거 그냥 개략적으로 암기를 좀 해놔세요. 그럼 계속 뒤에서 나오니까. 그 다음에 세 번째에 시설 장소에 따라서 구분하는 거죠. 그래서 뭐 이렇게 옥외냐, 이것도 마찬가지죠. 뭐 이거는 간단하게 표현되거든요. 옥외, 옥내, 그죠? 옥외 정의와 특징을 나눴죠. 그죠? 뭐 간단하게 나눠갖고 아, 설명을 하고 있죠. 그죠? 이런 건 간단한 건 표현 좋아요. 뭐 옥외하고 옥내에서 이거 굳이 설명 안 해도 되겠죠. 이거는 뭐 빤한 소리, 그죠? 그 다음에 네 번째에 뭐 변전설비 형식에 형식에 따른 분류했어요. 막 이렇게 세 가지 나누죠. 이거 말이죠. 이것도 세 개로 나눈다는 게 좀 빡빡해. 두 개까지는 나눈 거는 앞에 이제 구분하는 것은 나누고 세 개까지만 이것은 분류하고 이게 네 개 아닙니까? 네 개. 왜냐? 하나, 둘, 셋, 네 개. 이게 이제 뭐 개방형, 이게 cubicle형, 이게 뭐 지아이에스형, 이게 분류가 있고, 네 개 하기 좀 빡빡해. 쓰기, 그죠? 이거 과감하게 풀자. 어, 이러면 되잖아. 일. 자, 개방형. 어, 개방형 정의. 오잖아요. 뭐 정의, 일 정의하고. 개방됐다. 그럼 특징. 색 교대로. 하나, 둘, 셋, 넷. 그죠? 오케이. 그런 식으로 이. 그럼 cubicle형. 그죠? 뭐, 금속함이 있다, 뭐, 빨간 소리죠. 그죠? 뭐, 정의하고 특징은 빨간 소리고, 지아이에스형. 그죠? 에스에프식스로 밀폐됐다. 그 다음에 해안과압 이렇게 기금교통한다. 이게 다음에, 이게 빠졌어요. 특징에서 지아이에스형은 이게 금액이 커요. 고가. 공사는 편해. 그죠? 공사는 이제 조립을 착 하는 거죠. 메이커 측에서 하기 때문에 아주 편해요. 신뢰도 높고. 그죠? 그런 식이다 하는 거죠. 이걸 푸세요. 푸는 게 더 좋다. 그죠? 아, 변전설비 형식별. 그러니까 실제로 보면 이 답안 전체 쓰면 한 사 페이지 정도 될 거예요. 근데 왜냐면 이걸 써봐란 이유는 이거 계속해서 뒤에도 나오고 하기 때문에 이 문제 자체는 안 나올 수 있겠지만 이 근간으로 처음에 놨기 때문에 출제자의 입장은 그 책을 갖고 있을 수도 있어요. 갖고 있다면은 뭐냐면은 그것을 아, 이 괜찮네. 그러면 조금 이게 조금 그것만 하기 좀 그하다 싶으면 다른 것을 주섬주섬 뒤로 볼 가능성도 있어요.
그죠? 그 개념을 자꾸 파악하는, 그래서 그 개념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예? 그 다음에 실제 적용 사례 해갖고, 실제 적용해갖고, 이제 뭐, 육백오십 케이브이 있다, 뭐, 육백오십 케이브이로. 육백오십은 조그만한데, 그죠? 음, 조그만한 거죠. 막 좋습니다. 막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막 한전 전주 왔다, 막 이 캐프코. 막 여기 이제 이렇게, 막 씨오에스, 그 뭐, 케이블 했다, 뭐, 있겠죠, 뭐. 저기 뭐 있죠, 있죠, 그죠? 이거 잘 봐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어, 이게 이제 실무를 잘 안 해본 사람 잘 이해를 못 해요. 자, 씨오에스가 이제 한전에서 왔다 전주 어떤 전, 막 가공, 가공, 가공선부터 가공 배전선. 물론 뭐, 지중에서는 뭐 이 패드 스위치에서 오지만, 가공은 줄이 많으니까 우리나라에서는 그죠? 씨오에스 왔다면 씨오에스 일 차입니까? 이 차입니까? 이 차, 이 차. 책임 무기 지금 그렇게 됐어요. 그죠? 응? 그죠? 이 차에 뭘 답니까? 뭐, 두식, 그 식이 탄다? 뭘 달까? 피뢰기를 달자. 그죠? 여기 피뢰기 접지는 일종이다. 그죠? 십오 미만, 그죠? 케이블 헤드가 내려왔다는 얘기죠. 뭐 어쨌든 간에. 그래서 이제 조그만 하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뭐 달아놨어요. 그죠? 이렇게, 어, 에이에스에스. 이백 암페어짜리, 그죠? 이렇게 이십오 점 팔 케이브이, 어, 천 킬로미터 밑에, 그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파워 퓨즈, 그죠? 엠오에프. 이게 전자식 계량기 있죠? 디엠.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렇게 나눠가지고, 부하별로 나눠가지고 이렇게 쭉 있습니다. 그죠? 자, 여기서 봅시다. 자, 이게 중요한 게 잘 실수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현장에서. 이게 전봇대 까치가 와갖고, 이렇게 알락알락알락 이제 끄닥! 하면 또 이제 뭐, 야, 이거 골치 아프다. 전기기사 보고, 이거 잘라라, 피뢰기 잘라라 하는 경우도 자르면 안 됩니다. 바꿔, 셀을 바꿔줘야 돼요. 그죠? 셀을 바꿔주세요. 왜냐면은, 이 임피던스 이놈이 지와 특성비 지원하고 지투인데, 이 자르면 이게 서지가 이쪽으로 파급을 상당히 이런 변압기, 이런 변압기 라인 쪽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서지 임피던스가 다른 점, 서지 임피던스가 다른, 특성 임피던스가 다른 지점의 변압기라든지, 뭐 책임 무기질만 인들은, 피뢰기를 달라고 그래 되어 있어요. 음. 그 다음에 에이에스에스 이걸 뭐, 어, 강의 수준스럽고 파워 퓨즈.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쭉 돼 있는데 엠에프, 엠에프, metallic outfit. 이거 약자도 시험 가끔 나오더라고. 음. 나머지 이제 뭐 부하별로 나눠봐가지고, 어, 변압기 구성되어 있죠, 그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보협조. 뭐 이렇게 내부 사고에서 내부의 사고가, 어, 밖으로 풀지 않도록, 어, 그러니까 전기회사 계전기에 동작하지 않도록, 그러니까 항상 그 보면은, 어, 한전에서 이게, 이게 내선 파트가 있어요. 내선 파트의 그 개들이 이제 이렇게, 어, 의뢰를, 이제, 어, 배전 운영 파트에 그렇게 의뢰를 합니다. 의뢰를 하면 이렇게 뭐 세팅 시 놓습니다. 그대로 이제 그래서 그거 받고 이제 현장에서 이제 어디 됐나 보고 이제 수속을 시켜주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어, 이만 이천 배전, 어, 설비 때 오씨알은 막, overcurrent relay에서, 어, 자기 전격의 백오십 퍼센트, 그 다음에 오씨지알은, 오씨지알은 말이야 삼십 퍼센트, 부하전류 삼십 퍼센트 점검한다. 그냥이죠. 그럼 루프 할 때, 수전할 때는 이렇게 표, 어, 방, 표시선 방, 계전 방식인데, 평행, 어, 예선에서 방향 선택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에, 막 그게 어디, 왜 되냐, 뭐냐 하는 것을 따지면 안 돼. 지금은 그 정도 있다 하는 건 넘어서요. 그 차츰 차츰 이제 뒤에 가면 계속 이제 설명을 해줄 수 있다, 그죠? 책이 그 논이 그죠? 그 정도에서 자기가 안 한 거 모르는 거는 그 정도에서 넘어가라 말이죠. 어? 뒤에 자꾸 나오니까 결론 해가지고 막 이렇게 예선을 수량이 좋다. 예선 수량하면 돈이 문제죠. 그죠? 자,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게 일 번 문제를 개괄적이면서 그래 전반적인 얘기, 실무적인 얘기까지 했는데, 거기서, 어, 보면은 조금 여러분들이 관심에 둬야 될 부분이 수전 회선수에 따른 분류표 있는 것을 풀라 하는 내용 꼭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수전 인입 방식에 따른 저 수전 전압에 따른 그, 그러니까 공급, 어, 방식을 저압을 할 것인가, 이만 이천구백 할 것인가, 일에서 할 것인가, 일에서 넘으면 삼 할 것인가. 그 구분을 확실히 해주세요. 큰 돈하고 왔다 갔다 차이가 많이 나죠, 그죠? 그 외에는 뭐 크게 뭐 문제가 될 건 없는 것 같아요.